눌리지 않고 맺혀있는 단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탄핵무효! 함께 외치겠습니다. 탄핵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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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는 이게 우리의 소원입니까? 탄핵무효, 여기에 깔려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자유냐 복종이냐, 자유인이냐 노예인이냐, 사회주의냐 자유민주주의냐를 가르는 승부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 살면서 이렇게 많은 인파를 처음 봅니다. 하지만 많은 것보다 더 대단한 것은 여기에 있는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 눈빛을 제가 한 번 한 번 볼 때에 제가 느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불꽃 같은 열정입니다. 이 타오르는 불길, 대구뿐만 아니라 지금 전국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서울과 춘천과 대전과 부산과 그리고 여기 대구, 전국이 지금 애국 열정으로 불타고 있는데 이 열정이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승리를 믿으신다면 전방을 향해 함성 오 초간 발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단언컨대 이 국민각성운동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뜨겁고 가장 멋있고 누구도 이길 수 없고 누구도 꺾을 수 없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멋진 애국 각성 국민운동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엄 선포부터 지금까지 흐름을 봅시다. 일각에서는 보수가 망했다 그랬어요. 일각에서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 했어요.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하지만 기적 같은 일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지지율이 십칠 퍼센트까지 내려갔던 것이 이십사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십 대가 깨어나고, 여기 십 대 있어요. 십 대 있다면 전방을 향해 함성! 이십 대가 깨어났습니다. 이십 대 앞으로 함성!
삼십 대가 깨어났어요. 삼십 대 함성! 사십 대도 함성! 오십 대도 함성! 육십 대, 칠십 대도 함성! 여러분, 그 외에도 어떤 일이 있습니까? 호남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전국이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처음에 탄핵을 노래 부르던 언론들도 이제는 탄핵은 아니다, 헌재는 정신 차려라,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는 미국도, 그 미국도 이 애국운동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대한 일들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여기 모인 한 분 한 분의 에너지가 모여서 그 누구도 해낼 수 없는 위대한 일들을 시작한 것입니다.
와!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심에 서서 싸운 분이 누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죠.
맞습니다!
부정선거를 타파하기 위해, 중국 간첩을 잡아내기 위해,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기 위해 목숨 걸고 계엄령을 선포했고 그것이 우리를 깨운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